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5년 6월 7일 토요일. 작년 6월 8일 영상을 보면 두릅이 허리춤까지 와가지고 꽤 자랐는데, 올해는 수고생장이 작년만 못합니다. 일단 작년보다 강우량이 적습니다. 두 번째는 농부들 말에 의하면 6월 공달이 들었다나요? 그러면 작물이 좀 늦게 자란다고 합니다. 저는 전통적인 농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는데, 어쨌든 작년보다 덜 자랐습니다. 같은 시기에. 그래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수확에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주 목요일, 금요일 비가 내린다고 하니 그 비 맞고 나면 또 쑥쑥 자랄 걸로 생각이 들고, 6월 달에 비배 관리를 잘 해놓으면 6월 말부터 시작하는 장마 기간 동안 엄청나게 엄청나게 자랄 겁니다. 오늘은 작년 6월 8일과 금년 6월 8일 두릅 생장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비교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